사도행전 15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5장 말씀 중에서 1절부터 11절까지 우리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몇몇 사람이 유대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성도들을 가르쳤다. 여러분이 모세의 관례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 두 사람과 그들 사이에 적지 않은 충돌과 논쟁이 벌어졌다. 드디어 안디옥 교회는 이 문제로 바울과 바나바와 신도들 가운데 몇 사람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해서 사도들과 장로들을 찾아보게 하였다. 그들은 교회의 전송을 받고 떠나서 페니키아와 사마리아를 거쳐가면서 이방 사람들이 회개한 일을 이야기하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그곳의 모든 신도들을 매우 기쁘게 하였다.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그들은 교회와 사도들과 장로들에게 환영을 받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행하신 일들을 모두 보고하였다. 그런데 바리사파에 속하였다가 신도가 된 사람 몇이 일어나서 이방 사람들에게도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도록 명하여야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사도들과 장로들이 이 문제를 다루려고 모였다. 많은 논쟁을 한 뒤에 베드로가 일어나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일찍이 여러분 가운데서 나를 택하셔서 이방 사람들도 내가 전하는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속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셔서 그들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셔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와 그들 사이에 아무런 차별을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은 왜 우리 조상들이나 우리가 다 감당할 수 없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메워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고 그들도 꼭 마찬가지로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는 삶 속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종류의 충돌과 갈등을 신앙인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극복하고 공동체에 주신 이 복음과 은혜의 메시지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증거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그런 예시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전에 사도행전 13장과 14장에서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를 기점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주위 여러 도시를 다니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증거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한 모든 사역들을 다시 안디옥 교회에 돌아와서 안디옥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그동안 있었던 여러 가지 많은 사역의 열매들이 어떠한지를 보고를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성령께서 인도하셨던 이 많은 일들을 이제 안디옥 교회에 보고를 하니까 안디옥 교회는 자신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이러한 성령의 사역들이 아름다운 결실을 맺고 있는 것을 듣게 되었고, 이걸로 인하여서 은혜와 기쁨이 충만해 있었습니다. 기쁨으로 충만했던, 잘 성장하고 있던 이 교회에 어느 날 갑자기 큰 파도가 칩니다. 잘 나가고 있는 이 유대교회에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서 유대교 크리스천 지도자들을 파송을 합니다. 그 파송된 지도자들이 안디옥 교회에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여러분들은 구원을 받지 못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은 안디옥 교회뿐만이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이방 교회에 엄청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이 구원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전해 듣자 안디옥 교회에는 엄청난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정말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것인가? 외적으로 유대 사람들과 같이 되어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인가? 저들은 자기 자신이 선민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선민이라고 하는 그들의 문화와 전통을 따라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인가? 이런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이야기되었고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갈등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역시나 이방 교회를 이끌고 나아가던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유대에서 내려온 이 지도자들 사이에도 분명히 충돌이 있었을 것입니다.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교회가 한바탕 시끄러워졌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2절 말씀을 보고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별 내용이 아닌 것 같은데 정말 영적으로 성숙했던 안디옥 교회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초대교회나 현대교회나 교회가 갈라지는 일들이 많습니다. 사실 교회는 하나 되는 곳이어야 합니다. 교회는 여러 많은 다른 생각을 가졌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가 되는 곳, 이게 교회여야 되는데 자꾸 교단이 생깁니다. 그 교단 내에서도 여러 많은 종파들이 생기게 되고 이렇게 갈라지게 되는 것이 교회의 역사였었습니다. 끝까지 자기만이 옳다고 하고 자신을 돌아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기 것만을 주장하고 자신의 유익과 체면과 자존심만을 내세우다 보니까 자꾸 분열의 역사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엄청난 이 분열이 될 수 있는 그런 문제에 부딪혔지만 안디옥 교회는요, 이 문제로 분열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 자신들의 입장과 생각대로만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들이 주축이 되어서 만들어진 교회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방인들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믿고 자신들을 지원해주는 바울과 바나바 사도들도 자신들 편에 속해 있습니다. 몇몇 유대교 지도자들이 와서 몇 가지 의견들을 냈지만 자신들과 맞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자신들끼리 뭉쳐서 그 사람들을 배척해 버릴 수도 있었지만 안디옥 교회는 그 방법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입장과 생각대로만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다르다고 배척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루살렘 교회에 이 문제에 대한 조언을 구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몇몇 신도, 몇몇 사람들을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냅니다. 여러분, 얼마나 지혜로운 모습인지 모릅니다. 이것이 성령이 이끄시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런 행동, 이렇게 함께 다시 조언을 구하고 화목을 이끌기 위하려면은 먼저 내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나를 내려놓을 수 있어야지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하는 내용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참 성령의 사역은 특정한 곳, 특정한 사건, 특별 사건에서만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3절과 4절에서는 이렇게 파송된 안디옥의 특사들이 이 문제를 들고 예루살렘 교회에 나아가는 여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맡은 임무, 그 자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한 사건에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가는 모든 여정 속에서, 그리고 도착해서 사도와 장로들을 영접하는 그 모든 일상의 과정들 속에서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 계셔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기쁘게 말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교회의 문제를 들고 예루살렘에 나아가는 특별한 임무를 부여받았잖아요. 진짜 사역은 예루살렘에 자신들의 갈등을 보고하고 이걸 해소하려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나아가고 있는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한 사람들의 임무였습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은 그 사역, 이 갈등 해소에만 역사를 하신 게 아니고요, 그곳에 도달하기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드러낸 것, 안디옥에서 그리고 안디옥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모든 일들을 기쁨으로 가는 곳마다 증거하는 것, 그러니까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 여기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하게 주어진 그 임무뿐만이 아니라 그 임무에 도달하기까지 했던 성도들의 하나하나의 일상의 삶 속에서 성령님께서 역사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상 속에서 행한 모든 일들, 기쁘게 자신들이 받고 자신들이 누렸던 모든 은혜의 삶을 증거하는 것이 진짜 크리스찬의 삶이고 이것이 신앙이고 선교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안디옥 교회에 함께 하셔서 하신 일들, 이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을 잘 섬기고 후원했던 일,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말씀을 잘 증거할 수 있도록 부족하지 않게 돌본 일들이었고요. 11장 22절부터 26절까지에서 보면 바나바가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람들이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며 성령과 믿음이 충만케 되었다라고 했는데, 그 일들을 기뻐하면서 주위 사람들한테 증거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성도의 삶입니다. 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 그리고 선교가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이것이 성령의 역사이고 성령의 결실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에게 주어진 특별한 사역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단지 그 특별한 사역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특별한 사역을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 어떻게 기쁜 마음으로, 어떤 마음으로 그 일상의 모습들을 채워가는지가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안디옥 교회에 도착해서 안디옥 교회의 문제를 같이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면서 모든 사도들과 장로들이 또 혼란에 빠집니다. 하지만 교회는 하나님을 모시고 바라보는 곳이기 때문에 항상 발전하고 그 교회의 영역이 매일 팽창해 갈 수 있어야 합니다. 팽창해 가는 교회, 단지 외적으로 커져가는 것이 아니고요, 내적으로 영적으로 깊은 그런 성숙의 관계를 만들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정 시대나 특정 사람들의 신학과 사상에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고요, 시대에 따라서 또한 그 시대의 문화에 따라서 사고와 생각의 깊이가 넓어지고 깊어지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의 원칙과 신앙의 도가 오히려 성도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문화적인 올가미가 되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베드로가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의 9절과 11절에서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셔서 그들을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와 그들 사이에 아무런 차별을 두지 않으셨고 그들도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나는 이것을 믿습니다 라고 선포를 합니다. 아무런 차별을 두지 않으신 것, 그들의 믿음만을 보셨다는 것이죠. 얼마나 멋집니까? 문화적인 그리고 제도적인 편견이나 선입견을 없애고 차별이 없는 복음의 적용을 베드로 사도가 선포한 것입니다. 당시 상황에서 신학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인문학적으로나 현대에도 손색이 없는 그리스도의 도가 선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초대교회 공동체는요, 더욱더 합심할 수 있게 되었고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의견을 하나로 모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더욱더 굳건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뭉치게 되었고요. 이 뭉친 힘이 초대 기독교가 세상에 증거될 수 있었던 강력한 파워가 되었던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 되는 곳입니다. 분열하는 곳이 절대 아닙니다. 선교사역을 하든지 신앙생활을 하든지 봉사와 구제를 하기 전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많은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의견 충돌들 속에서 먼저 하나가 되고 화합하고 아름다운 일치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 때 그곳에 진짜 하나님의 사역이 뻗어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교회의 역할이고요. 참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것을 본문 말씀이 전해주고 있습니다. 참 그리스도인의 태도가 바로 이것입니다. 분열하지 않을 지혜를 갖추는 것. 그러기 위해서 서로를 인정해주고 다르지만 항상 함께 동역자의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 이게 교회가 교회되는 가장 첫 번째 비결입니다. 특정 집단의 이익이나 성별, 나이, 인종의 차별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서로를 바라봐주고 포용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힘이고 모든 다툼과 분쟁을 해결할 수 있는 교회가 행할 수 있는 이 사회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 힘이 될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속에서 일치와 단결의 모습으로 또한 이 일치와 단결을 이루기 위해서 겸손과 통찰력의 모습을 보여서 귀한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서 있는 이곳에서부터 확장해 나갈 수 있는 귀한 자녀들, 하나님의 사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처럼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듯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신 다른 지체들, 나에게 허락해 주신 동역자들이잖아요. 이들을 함께 나를 사랑하시듯이 그들도 사랑해 주심을 깨닫고 화해하고 하나 되는 사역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중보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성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 여성회를 허락해 주셨는데 믿음의 어머니로서 우리 교회의 귀한 기둥이 되게 하시고 이 여성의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역이 이 땅에 증거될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여성회를 위해서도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이 디트로이트 한인연합장로교회 이 공동체에 불러주셨습니다. 태초 전부터 우리를 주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이 하나님의 공동체 속에서 우리를 평안케 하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거할 수 있도록 해주셨는데, 또한 우리를 위하여서 정말로 눈물 흘리시며 기도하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이신데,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든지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던 우리의 모든 다른 지체들, 우리 동역자들도 같은 마음으로 사랑하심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차별 없이 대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우리 주위의 모든 사람들을 품어 안고 포용하며 이를 위해서 겸손한 마음으로 나를 낮출 수 있는 영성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영성을 토대로 우리 교회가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과의 귀한 관계를 토대로 모든 성도들 간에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고 또한 세워줄 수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를 바탕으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이 빛과 소금의 역할이 세상에 증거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교회 여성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딸들, 주님께서 그들의 머리 위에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아름다운 여성성을 가지고 하나님께 찬양드리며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귀한 본문을 가지고 봉사하며 희생하며 또한 모든 사람들을 세워주고 또한 존경받는 하나님의 귀한 여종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기도할 줄 아는 우리 여종들, 봉사하며 헌신하는 우리 여종들을 통하여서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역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의 공동체로 불러주심을 정말로 감사합니다. 태초 전부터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고 또한 이 공동체 속에서 서로를 사랑하고 격려하고 배려하고 그러므로 세워줄 수 있게 해 주시기 위해서 모아주셨는데, 하나님, 나를 사랑해 주시듯이 주님께서 이 모든 지체들, 우리의 동역자들을 사랑해 주심을 깨닫고 서로 인정하고 서로 세워주면서 아름다운 사랑의 네트워크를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답고 주님 앞에 올바른 건강한 영적 상태의 교회가 갖추어졌을 때 이 교회를 통하여서 귀한 선교의 문이 열리며 세상 속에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해낼 수 있을 거라 저희는 확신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사 우리 안에 악한 영들 몰아내 주시고 분열과 분쟁과 갈라지는 여러 가지 많은 갈등의 요소들이 없어지고 서로 세워주고 사랑할 줄 아는 아름다운 사랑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여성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여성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 머리 위에 주님께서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이 가정을 통하여서 교회를 통하여서 세상 속으로 흘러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들을 통하여서 기도의 문이, 예배의 문이 활짝 열려서 정말로 모든 사람들이 본을 받고 존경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여종들, 하나님의 영적 리더자들로 매 순간 성숙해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부여잡으며 우리가 서 있는 이곳에서부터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증거할 것을 주님 앞에 서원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